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예, 오월 중순입니다. 예, 오월이면 이제 서리 걱정도 없고 그 다음에 저온 피해 걱정도 없습니다. 그래서 고구마, 그리고 호박, 가지, 토마토, 그 다음에 고추까지 여러 작물이 이제 잘 자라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오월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양파도 수확하고 이제 감자도 이제 곧 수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마늘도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파도 지금 수확을 하고 있고요. 수확과 함께 예, 파종도 할 시기가 되었고요. 그리고 참외 같은 것도 심어야 되고, 그리고 어, 시간이 되면은 예, 수박도 심어야 됩니다. 제가 이제 모종판에 어, 산수박이라는 것을 지금 파종을 해놨는데요. 어, 작년에 산수박이 너무 맛있어서 올해도 산수박을 좀 키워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어, 드디어 어, 호박을 심을 겁니다. 호박 중에 맷돌 호박을 심을 겁니다. 저는 맷돌 호박이 토종 호박입니다. 작년에 제 영상에 보셨을라나 모르겠지만 예, 호박이 정말 크고 어, 골이 깊고 한 토종 호박입니다. 어, 맷돌 호박이라고도 하는데 예, 토종 호박 이름은 골 깊은 호박입니다. 예, 그 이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모종을 직접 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종을 이쁘게 냈습니다. 지금 모종 낸 지 거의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예, 이 호박 씨앗은 예, 이 흙에다가 이제 상토에다 파종을 하시면은 예, 금세 한 며칠 만에 싹이 예, 나옵니다. 그래서 어, 집에서 만약에 지금이라도 예, 이런 호박씨가 있으시면은 예, 이런 호박씨 여기 상토 구입하셔갖고 이런 트레이에다가 한번 모종을 한번 내보세요. 예, 호박은 정말 잘 자랍니다. 그리고 수박이나 아니면 이런 어, 수세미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거는 수세미인데 예, 수세미도 굉장히 잘 나와요. 요거는 토종 골깊은 호박 씨앗이고요. 요거는 수세미 씨앗입니다. 둘 다 씨앗이 엄청나게 많아서 예, 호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씨앗을 나중에 받아다가 어, 이렇게 어, 호박을 다시 심으실 수도 있고요. 이웃한테 나눠 주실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어, 호박 씨를 이제 볶아서 맛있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늙은 호박까지 키워서 먹을 수 있는 호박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맛도 좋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좋습니다. 어릴 때는 이제 애호박으로 동그란 호박 드시고, 그 다음에 중간, 예, 중간 정도 크기로 좀 늙었다 생각하시면 그때 찌개 호박으로 드시면 되고, 그리고 늙은 호박이 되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떡이나 다른 음식에 넣기도 하고, 그리고 말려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게 이게 늙은 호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호박을 심을 건데요. 예, 호박을 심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밑거름입니다. 밑거름을 어, 넉넉하게 많이 주셔야 돼요. 호박은 다비성 작물로 어, 밑거름을 그만큼 많이 주신 만큼 그만큼 호박이 꾸준하게 많이 나옵니다. 예, 호박을 보시면은 어, 호박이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어, 잎이 나오고 있죠. 잎이 나오면서 겨순이, 겨순에서 또 잎이, 예, 줄기가 나오면서 예, 자라게 되는데, 어, 이 호박은 어, 겨순이 이제 이 땅에 닿게 되면은 예, 거기서도 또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풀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올해는 밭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기 다시, 어, 개간한 밭인데, 포크레인 가지고 개간한 밭인데, 예, 조금, 어, 밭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올해도 호박을 잘 키워볼까 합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은 제가 한, 어, 한 삼 주 전, 예, 삼 주 전에 제가 호박 씨앗을 요 페트병에다가, 예, 넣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호박 씨앗을, 예, 이렇게 넣어 놓았어요. 이렇게, 어, 지금이라도 호박 씨앗을 한 캔에다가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예, 비바람이 불어도 얘가 다, 다칠 염려가 없고요. 그리고 서리가 와도, 예, 다칠 염려가 없습니다. 서리가 오게 되면 아무래도, 어, 서리를 맞으면 죽게 되죠. 그래서 서리가 조금 걱정이신 분들은 이렇게 페트병을 씌워주시면은, 아, 낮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자라고요. 예, 그리고 요 안에는, 어, 축축하기 때문에 씨앗도 굉장히 발화가 잘 되고, 예, 빨리 자랍니다. 예. 아까 그것은 요 모종은 제가, 어, 온실하우스에서 키운 건데, 예, 얘가 확실히, 확실히 크긴 하지만 그래도 얘도 꽤 많이 자랐어요. 예, 이렇게, 예, 페트병 안에서. 예, 지금이라도 씨앗을 한번 심어서, 예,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다가, 예, 그, 요, 어, 밑거름을 넣고 그 다음에 이 호박을 심을 겁니다. 예, 여기는 가운데는 원래 있는 것을 그대로 두고, 예, 두둑을 만들 거고요. 예, 이쪽에도 이제 퇴비를 왕창 붓고 그 다음에 유기질비료도 좀 부어서, 예, 그리고 우선은 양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 초반에, 어, 얘네들이 이게 양분을 왕, 왕성하게 빨아들여서, 어, 잘 커야 됩니다. 예, 호박도 이제 나중에 되면은 녹, 어, 여러 가지 이게 흰가루병도 많이 생기죠. 예, 그런 것을 생기는 것을 좀 예방하기 위해서는 잘 먹어야 돼요. 그만큼 튼튼하면은 병도 잘 걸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예, 여기다가 복합비료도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구아노입니다. 예, 구아노가 이제 새똥인데요. 어, 새똥이 이제 구아노가 이제 뭐가 좋냐? 예, 유기농업 자재고요. 그리고 인산과 칼슘이 굉장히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예, 칼슘도 줄 겸해서 예, 구아노도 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유기농 자재라 굉장히 아, 좋은 거예요. 인산이 다량 들어있고 칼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있습니다. 예. 특히 이게 이것도, 어, 호박이 크고 그리고 단단해야 되기 때문에, 예, 칼슘도, 예, 이렇게 밑거름으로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합비료도 주셔야 되고요. 예. 자, 오늘, 예, 여기다가 호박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퇴비 뿌리고 유기질 비료 뿌리고 여러 가지 뿌리고 그 다음에 두둑을 만들고 비닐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고랑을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아, 밭이 기기가 못 들어오는 곳이라 어, 수작업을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 비닐까지 씌웠으니 이제 여기다가 이 호박을 심어야 되겠죠. 호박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이제 옆으로 많이 번지는데요. 그래서 호박 심는 간격은 저는 일 미터 간격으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저것도 예, 일 미터 간격으로 심어 놓은 건데요. 이것도 나중에 되면 굉장히 좁아져요. 그래서 호박을 많이 다수확 하시려면은 꼭 밑거름을 충분히 주시고, 예, 복합비료 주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호박이 자리를 잡으면은 예, 추비도 한 두 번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이 고랑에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줄기가 뻗으면은, 어, 줄기가 뻗기 전에 예, 탭이나 복합비를 주셔가지고 예, 줄기들이 여기 이제 뿌리를 박아서 여기서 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 해주시면은 예, 호박 정말 수십 개, 예, 수십 개를 따서, 따서 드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호박은, 어, 이렇게 밭에 키우시면은 예, 굳이 사서 드실 일이 없습니다. 자, 호박 심어 볼게요. 예, 호박이든 아니면은 여기 수세미든 아니면 여기 있는 수박이든 예, 간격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밑거름이 제일 중요합니다. 밑거름이 많으면은 그만큼 수박도 크고, 예, 호박도 많이 크고요. 그리고 많이 달립니다. 제가, 어, 호박을 키울 때 밑거름을 많이 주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많이 크고, 그 다음에 호박이 달린 상태로도 꾸준히 호박이 달립니다. 이렇게. 아, 이 밭을 만들고 이 작물을 키우고 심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예, 밭 만드는 게 제일 오래 걸리네요. 제일 힘들고요.
자, 이제 맷돌 호박을 심어 주었습니다. 지금 호박을 심으시면은 가을까지 진짜, 어, 애호박부터 시작해갖고 호박 정말 질리도록 드실 수가 있고, 그 늙은 호박까지 이제 겨울 내내 봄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맷돌 호박, 어, 모종 파는 데 가시면 다 있으니까요. 예, 그거 한 두어 개만 심으셔도 예, 충분히 예, 드시고도 남습니다. 오늘은 밑거름으로 완숙퇴비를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좀 더 크게 되면은 예, 이것을 예, 벗겨줄 것입니다. 좀 더 크면은 예, 금방 커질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비가 온다 그럽니다. 예, 내일 비가 와서 얘들이 잘 활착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에 예, 또 호박에 대한 좋은 영상 있으면은 예, 다시 한번 예, 추비 영상과 그리고 호박 순치기 작업하는 것도 또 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